그래가지고 가고 싶긴 한데 또 <laughs> 싶긴 해요. 빨리 코로나 풀렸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그러면은 제가 진행하겠습니다. 네, 관리번호 삼 번입니다. 수업 시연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친구들 오늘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어, 탐구활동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탐구활동 같이 보면은요, 정사각형이 하나 주어져 있죠? 네, 정사각형이 하나 주어져 있는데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이 되겠어요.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이런 정사각형이에요. 어, 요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를 여기 x라고 이렇게 놓는다고 했는데요. 자, 이렇게 x라고 놓는다고 했는데, 자, 탐구활동 문제 첫 번째, 두 번째를 우리 같이 한번 해보고 어, 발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자, 우리 그럼 한번 같이 해결해 볼게요. 전에 직각삼각형의 피타고라스 정리를 배운 적이 있어요. 그래서 대각선의 길이의 제곱은 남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과 같다라고 배웠었죠? 그래서 x의 제곱은 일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 값은 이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 제곱했을 때 이가 되는 그, 어, 그 수를 뭐라 그랬어요? 네, 이의 제곱근이라고 불렀었죠? 네, 그 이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두 값이 나오는데, 이 상황은 어, x가 영보다 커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x값은 우리가 루트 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거겠죠. 자, 이 x는 루트 이라는 값임을 알 수가 있어요. 네. 자, 근데 이 루트 이가 우리 배웠던 수라면은 어떤 수까지 혹시 배웠는지 기억나나요? 네, 유리수까지 우리가 좀 생각을 했었어요. 중학교 이 학년 때 유리수를 배웠었잖아요. 이 루트 이는 혹시 유리수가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어, 어떨 것 같아요? 음, 루트 이, 아, 좀 신비로운 숫자, 예, 라고 생각이 들죠? 음, 우리 모든 별로 지금 계산기가 있어요. 이 계산기로 한번 루트 이의 값을 입력해보고 아, 유리수인지 아니면 어떤 다른 수일지를 한번, 예, 추측을 한번 해볼게요. 자, 모든 별로 한번 루트 이 입력을 해볼게요.
네, 자, 루트 이는 얼마의 값이 나왔나요? 아, 루트 이의 값은 계산기로 계산을 해보니까 일 점 사일 어, 사이오 점점점점이라고 어, 나오게 되었어요. 그런데 아, 여기서 순환 마디를 한번 찾아보고 싶은데 어디를 잡아도 순환 마디가 아, 쉽게 보이지 않는 것 같죠? 예, 맞아요. 이 루트 이, 아, 요 신비로운 이 숫자, 예, 요거를 우리는 어떻게 뭐라고 할지 오늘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다 같이 학습 목표를 한번 읽어보도록 해볼게요. 자, 학습 목표 시작. 네, 아주 잘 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계산기로 먼저 계산했던 바로 이 루트 이의 값 일 점 사일사이오 점점점 이런 값이 어떻게 나왔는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해볼게요. 자, 먼저 어, 이 루트 이라는 수를 제곱하면 이가 나오는데요. 자, 그러면 자연수 요 루트 이와 어떤 거를 제곱했을 때 아, 이 사이에 있는 자연수의 제곱은 누굴까요? 네, 일의 제곱이 이보다는 크고 이의 제곱이 이보다는 작게 되죠. 그래서 이걸 통해서 루트 이의 값은 각각을, 각각의 루트를 취해준 요 일과 그다음에 이의 값임을 먼저는 알 수가 있게 되는 거겠죠. 네. 그 다음에는 그 다음 루트 이의 아, 값은 어떻게 될까요? 일단 루트 이는 일 점 얼마라는 게 여기서 확인이 되었는데 그 다음은 어떻게 하면 어, 할, 이렇게 루트 이의 값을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음, 우리 영수가 한번 얘기해 볼게요. 어, 일과 이 사이를 한번 좀 나눠보고 싶다고 하죠. 일과 이 사이를 나눠보고 싶대요. 자, 어떻게 나눠요? 열 등분으로 한번 나눠서 열 등분으로 나눠서 여기를 일 점 일, 그 다음을 일 점 이 해서 일 점 구까지 각각의 제곱을 한번 살펴보고 싶대요. 제곱을 살펴서 이 사이에 있는 그 값을, 어, 참 찾아보고 싶다고 했거든요. 자, 그럼 우리 계산기가 지금 주어져 있으니까 한번 계산기로 요 이 사이에 있는 일 점 몇의 제곱, 또 일 점 몇의 제곱 한번 찾아보도록 해볼게요. 음, 네, 우리 이 은영이가 한번 얘기해보고 싶다고 그랬네요. 음, 계산기를 통해서 일 점 사의 제곱을 계산해보니 일 점 구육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일 점 오를 제곱을 해봤더니 일 점 오를 제곱을 해봤더니 이 점 이오가 나왔대요. 그래서 일 점 사와 일 점 오 그 안에, 그 제곱 안에 이가 있는 걸 확인을 하여서, 그래서 일 점 사와 루트 이의 값은 일 점 오 사이에 있음을 알 수가 있었대요. 네, 아주 잘 해주었죠? 그 다음에는 또 우리 어떻게 하면 알 수 있을까요? 자, 여기서 일 점 삼, 일 점 사, 그리고 일 점 오 바로 요 사이에 루트 이가 있음을 알 수 있는 거죠. 이번에는 일 점 사와 일 점 오를 어떻게 해봐요? 네, 좀 키워볼게요. 확대를 한번 해서요. 요 일 점 사와 일 점 오를 확대해서 다시 또 열 등분을 나누는 걸 생각해 볼게요. 여기를 일 점 사라고 하면은 그 다음 건 일 점 사일 이렇게, 그리고 일 점 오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마찬가지로 우리 계산을 해보면은요, 여기에서 어, 일 점 사일의 제곱을 해봤더니 일 점 구 얼마 얼마라고 나왔고요. 그리고 일 점 사이의 제곱을 살펴봤더니 이 점 얼마 얼마라고 나오게 되었어요. 그래서 일 점 사일과 바로 루트 이가 일 점 사이 사이에 있음을 알 수가 있어서 루트 이는 일 점 사일 얼마 얼마의 값이 된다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네, 우리 친구들 아주 잘 해주었어요. 이렇게 해서 계속 계산을 하다 보면은 우리 아까 전에 구했던, 계산기로 구했던 바로 일 점 사일사 이오 얼마 얼마 이런 값이 나오게 되는 거죠. 예. 그런데 이 값은 우리 아까도 언급했지만 이 값을 자세히 보면은 순한 마디라는 게 존재하지 않음을 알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이 루트 이는 정수가 일단 아니에요. 여기 처음 봤을 때 일과 이 사이에 있는 그런 수기 때문에 정수는 아니라는 게 밝혀졌고, 그리고 어, 아무리 순한 마디를 찾아보려고 하여도 순한 마디가 존재하지 않는 그런 무한소수임을 알 수 있어요. 예, 그런 수를 우리는 어, 뭐라고 부를 거냐면 바로 예, 무리수라고 불러줄 거예요. 자, 오늘의 이 핵심 내용 선생님과 함께 아, 정리를 한번 해볼 건데요. 바로 이거예요. 우리 이런 소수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건데, 소수는 크게 유한소수가 있고요. 유한소수가 있을 거고, 그리고 무한소수가 있을 거예요.
소수는 이렇게 두 가지 종류로 나뉘겠죠. 그런데 또 무한소수는 우리 어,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순환하는 무한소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순환하는 무한소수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도 네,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유한소수, 예를 들면은 영 점 일이라든지 영 점 이라든지 영 점 일영일 뭐 등등등등 많을 거예요. 이런 유한소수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순환소수는 영 점 일일일일 이런 수들, 또 영 점 이이이이 이런 수들이 순환소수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순환하지 않는 그런 무한소수는 누구냐면 바로 방금 우리 설명했던 루트 이라는 값이 한 가지 대표적인 예가 될 거고요. 또 혹시 우리 배웠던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있을까요? 음, 우리 용, 아, 영철이가 얘기해보고 싶대요. 음, 원주율 파이를 지금 언급했어요. 그렇죠? 원주율 파이. 이 파이도 아, 순환하지 않는 그런 무한소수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요 두 가지를 우리가 살펴보면은 이 두 가지는 이 유리수가 돼요. 이 두 가지는 유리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이것을 뭐라고 할 거냐면 무리수라고 불러줄 거예요. 무슨 수라고 불러준다고요? 네, 무리수라고 이렇게 불러줄 거예요. 자, 그래서 소수의 분류는 이렇게 구분을 해줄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우리, 어, 유리수가 뭐라고 우리 배웠었냐면은 유리수는 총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있었어요. 중학교 이 학년 때 했던 것들 기억나죠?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있었어요. 정수는 양의 정수, 그 다음에 영, 음의 정수로 이렇게 나뉘었고요. 네, 유리수는 이렇게 구분이 되었어요. 그리고 우리 방금 전에 배운 이 루트 이, 파이 이런 값들은 무리수라고 했죠? 그래서 유리수와는 다른 그런 수가 이제 밝-, 이 나온 건데 그 수를 뭐라고 할 거냐면은 무리수라고 이렇게 부를 거예요. 자, 여기서 유리수와 무리수는 서로 공통인 그런 부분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음, 영철이, 음, 네, 없다 그랬어요. 네, 유리수와 무리수는 서로 겹치는 것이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유리수, 무리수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데 이 두 값을 통틀어서 우리는 네, 실수라고 이렇게 불러줄 거예요. 자, 실수라고 이렇게 불러줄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실수는 수직선을 다 메울 수 있는 그런 수예요. 그 수들이 다 유리수와 무리수가 이렇게 서로 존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어, 한번 우리 친구들 문제 일 번을 통해서 유리수와 무리수를 구분하는 활동을 지어볼 거예요. 자, 선생님이 돌아다니면서 한번 좀 도와줄 테니까 한번 지금 풀어보도록 해볼게요. 음, 어, 루트 안에 나와 있는 수가 소수라서 어렵다고? 음, 그러면 분수로 한번 바꿔보면 편하게 계산을 할 수 있겠지? 아, 그렇게 한번 해보면 어떻게 될까? 음, 루트 이 플러스 일이 어, 이게 소, 유리수인지 무리수인지가 헷갈려? 어, 유리수, 무리수는 그렇지, 순환하는 소수냐 순환하지 않는 소수냐, 이걸로 구분할 수 있는 건데 한번 소수 부분을 생각해 볼까? 음. 네, <clears throat> 우리 친구들 아주 잘 해주셨고요. 그러면 한번 선생님과 같이 문제 일 번을 해결해 보도록 해볼게요. 자, 문제 일 번을 같이 해결해 볼게요. 첫 번째 문제는 뭐였냐면 루트 안에 백분의 아, 영 점 사구라는 값이 나오게 되었어요. 루트 안에 영 점 사구라는 값이 이렇게 나오게 아, 되었어요. 자, 그러면은 이 루트 안에 있는 백, 영 점 사구는 이 루트가 벗겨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이 값 자체로는 조금 구분하기 힘들면 우리가 이거를 분모로 분, 이 분, 네, 분모분의 분자, 그러니까 유리수꼴로 표현을 해서 기약분수꼴로 표현을 해서 이 값이 십분의 칠로 나가는 것을 확인해 보면 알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얘는 영 점 칠이 되고 유한소수예요. 유한소수면 유리수라는 것을 이렇게 알 수가 있게 되는 거겠죠? 자, 그럼 이 번을 우리 누가 한번 혹시 해볼 수 있을까요? 음, 우리 영수가 나와서 한번 해보겠대요. 자, 이 번. 네, 영수 아주 잘 해결해 주었죠? 같이 한번 선생님이 부연 설명 해보도록 할게요. 루트 안에 사분의 칠이라는 값이 나오게 되었대요. 자, 그러면 이 루트는 제곱의 수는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분모는 이분의 루트 칠이라는 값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네, 이분의 루트 칠인데 루트 칠은 순환하지 않는 무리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루트가 벗겨지지 않으니까 요 값은 무리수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이분의로 나눈 값도 마찬가지로 얘도 무리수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서 이 값은 무리수다라고 얘기해 줬어요. 네, 아주 잘 해줬죠. 그리고 일 번은 유리수예요. 네, 그리고 우리 삼 번을 한번 어, 어떤 친구가 한번 해결해 볼까요? 음, 우리 영철이가 나와서 한번 해결해 보고 싶대요. 네, 영철이. 네, 우리 친구들 영철이 설명 잘 들었죠? 영철이는 지금 뭐라고 했냐면 루트 이 플러스 일이라는 수가 유리수인지 아니수, 아닌지를 파악해 보기 위해서는 루트 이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했어요. 루트 이는 순환하지 않는 그런 무한 소수이기 때문에 거기에 아무리 정수인 일을 더하고 빼고 하여도 동일하게 순환하지 않는 무한 소수가 된다라고 하였죠? 그래서 루트 이 플러스 일은 무리수라는 설명을 해주게 되었어요. 네, 우리 친구들 아주 잘 해결해줬죠? 네, 그러면은 어, 우리 친구들 열심히 잘 해준 친구들에게 박수 한번 하고, 예, 그러고 넘어갈게요. 자, <clears throat> 우리 이번에는 어, 아까 전에 우리 맨 처음에 했던 활동 기억나죠? 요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가 바로 루트 이였는데 그 값이 바로 무리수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생각할 수 있는 이런 정사각형 안에 무리수가 이렇게 존재하는 거잖아요. 얼마나 무리수가 우리 생활에 밀접하게 이렇게 연관이 있는 거죠. 그래서 한번 선생님이 태블릿 피씨를 우리 모둠별로 나눠줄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이 무리수가 우리 일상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모둠별로 조사하고 요 칠판에다가 한번 모둠별로 조사한 것들을 붙여보도록 해볼게요. 자, 한번 시작해볼게요. 음, 어, 삼모둠. 음, 잘 모르겠다고? 아, 한번 어, 황금 비율이라는 걸 한번 검색을 한번 해봐. 그러면 그 안에 또 무리수라는 게 있을 수가 있거든. 음. 오, 오, 여기는 직접 한번 생각을 해봤네. 카메라? 아, 좋은 소재네. 오케이, 오케이. 잘하고 있어. 네, 자, 그러면 우리 모둠 활동 다 같이 잘 해주었는데요. 한번 모둠 칠판에 우리 활동 내용들을 붙여보도록 해볼게요. 자, 이렇게 우리 총 여덟 모둠이 이렇게 있는데, 자, 일 모둠은 여기, 이 모둠은 여기, 삼 모둠, 사 모둠, 오, 육, 칠, 팔 모둠 각각 한번 한, 한 내용을 붙여보도록 해볼게요.
아, 이렇게 선생님이 확인을 해보니까 아, 우리 친구들이 다양하게 무리수에 대해서 아주 잘 어, 찾아주었어요. 자, 이 내용들을 우리 한번 각 모둠별로 또 한번 이렇게 서로의 모둠의 것을 어, 살펴보도록 할 건데, 자, 일 모둠은 이 모둠의 것을, 그 다음에 이 모둠은 일 모둠의 것을 한번 살펴보고, 삼, 사 모둠도 오, 육, 칠, 팔 모둠도 서로 이렇게 교환해서 한번 지금 어, 서로 살펴보고 느낀 점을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네. 자, 우리 어땠는지 한번 아, 모둠별로 토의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일 모둠은 이렇게 이 모둠의 아, 거를 관찰했을 때 어떤 것이 네, 좋았나요? 네, 아주 잘 얘기해줬죠? 어, 이 모둠이 찾은 황금 비율. 황금 비율이라는 건 정말 완벽한 비율이라고 배웠는데, 그 황금 비율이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오. 루트 오가 또 예, 무리, 무한 소수, 순환하지 않는 소수니까 그 안에 무리수가 담겨 있다는 것이 놀랍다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네, 아주 잘 어, 발표해 주었죠. 우리 그러면 삼 모둠에서 삼 모둠의 것을 발, 어, 관찰했을 때 어떤 게 좀 좋았어요? 음. 에이포 용지, 에이포 용지, 에이포 용지의 비율이 일 대 루트 이라고 하네요. 예. 놀랍죠? 이 우리 실생 생활 속에 이렇게 무리수가 아, 존재한다라는 것들을 친구들이 잘 아주 예, 확인해 주셔서 참 좋았어요. 이렇게 무리수는 우리 생활에 많이 많이 예, 널려 있어요. 그래서 무리수가 정말 정말 필요한 거고요. 아주 유용한 거라는 걸 우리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게 된 거예요. 자, 오늘 수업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오, 아슬아슬했네요.
네.
<laughs>
이게 잘 안 나오네요, 지금. 검은색은 잘 나오는데.
빨간색, 빨간색 가져와요.
네, 검은색은.
빨간색
아, 네.
빨간색.
네. 네, 꺼주세요.